자, 지옥에서부터 어, 천상계까지, 여기까지가 우리가 육도윤회를 돌고 돌고 어, 생사로 돌고 돈다는 것인데, 우리는 그 천상계의 그, 그 즐거움, 그 즐거움과 아, 고통이 없는 그 즐거움이 이 어느 때에는 그 복이 다하면 그 업연에 의해서 환경에 따라 다시 또 변하고 고통이 오는 것인데, 늘 웃고 남에게 자신의 밝고 즐거움이 있는 그런 생명 상태를 천상계라 하는데, 우리가 살면서 자식이 잘 되고 이러면 즐겁지요. 그렇지만 또한 또 어떤 상태에서 어, 고통이 오면 또 어느 순간에 그렇게 즐거웠던 그 상태가 어느 순간에는 또 고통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상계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지만은 또다시 잠시 동안 또 누리다가 또 고통으로 빠지고, 이게 천상계에 있다 하지만은 언젠가는 다시 이 떨어지는 그런 생명 상태. 그래서 육도윤회를 돌고 돈다. 지옥에서 천상계까지가 아, 영원한 게 아니다. 천상계 가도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사종교에서도 어, 마지막 목적이 이, 이, 천당 가는 거, 천상 가는 거, 이게 목적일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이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는 이게 끝이 아니다. 여기까지가 육도윤회를 생사로 돌고 돈다는 것, 여기에서 더 높은 그 차원의 정신세계로 나아가야지만 된다는 것이, 여기에서 우리는 벗어나서 어, 그 다음 세계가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법화경 사상이고 어, 부처님의 정신세계인 것입니다. 그 천상계 위에 일곱 번째 성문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일성이 아니고 이성입니다. 성문이라는 것은, 성이라는 것은 어, 소리성자에 들을 문자, 소리를 듣는다는 것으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의 소리를 듣고 깨닫는다. 이거는 어, 고진멸도 사성제 제자로서, 성문의 제자지요. 제자로서 무여열반의 경지로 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수행입니다. 그래서 이 수행은 자신이 우월성이 너무나 우월성이 커서, 너무나 커서 자신의 지식, 학문 이런 여러 어, 부분에 걸쳐서 하나도 자신은 모자람이 없다. 그래서 자신의 이 그 수행이 너무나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 타인을 무시하고 자신의 수행과 아는 것, 그 모든 것이 타인보다 위대하고 위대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이 있기 때문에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 성문계라도. 그래서 불교 수행자 중 소승 또는 자신을 위한 수행, 그리고 바깥 사회에서는 뭐 박사, 교수, 의사, 사회에서는 지식이 많은 사람들, 이런 이기주의 때문에 성문은 부처님께서 너희들은 성불하지 못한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회에서 박사나 교수나 이 지식인들은 권력을 가진 자, 부를 가진 자, 이런 사회에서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이 이기주의, 이기주의 때문에 부처님의 불법을 받아들이지도 않을 뿐더러 이것을 하지 않은 겁니다. 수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그 자성이 너무나 그 상대를 무시하고 자기가 자존심이 너무 커서 그래서 배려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자기 자신 이기주의 때문에 절대로 성불하지 못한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문계는 일승이 아닌 이승의, 이승이 취득하는 성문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각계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깨달아서 그 자기 스스로의 그 자리에 집중하기 때문에, 마음자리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타심이 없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인도되어져서 우리는 따라가지요. 법화경에 부처님 말씀을 듣고 우리는 수행하고 부처님 말씀대로 어, 수행하고 따라가는데, 이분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말씀에 의지하지 않고 내 스스로 내 자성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이 마음에는 남을 향한 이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법화경을 수행하는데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법화경 한, 한 권이라도 전해주는 게 목적인데 이들은 자신의 수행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올해 십일월에 라오스 가는 것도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법화경을 그들에게 소승인 나라에 가서 법화경을 전해주고 또 보시하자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 어, 그 법문에서 어, 어, 보살님들 이번에 생전 예수제에 삼백 달러를 보시해서 라오스 국민들에게 또 불자들에게 수행자들에게 시골 학교에 법화경과 보시를 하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있지요. 어, 감사하게도 혜원스님께서 어, 우리가 라오스 가는 경비 백오십사만 원을 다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삼백 달러 정도는 행자님들이 이 보시를 해서 어, 자신이 짓는 그 어, 업을 조금이라도 어, 우리가 생전 예수제에 어, 해서 전생빚을 좀 갚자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혹시 오해가 있을까봐 어, 제가 어, 법문에 대고 어, 어, 보시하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왜 해라 하는가 하고 의심을 가질 수가 있어서 어, 이것은 혜원 스님께서 모든 경비를 다 우리 행자님들 위해서 감사하게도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한 푼도 안 내고 그 라오스 가서 어, 스님 보시한 것만 갖고 하면 우리는 공덕이 없잖아요. 그래서 삼백 달러를 보시해서 그 나라 가서 돈을 바꿔서 어, 법화경을 전법하고 보시하자는데 뜻이 있어서 어, 어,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연각계는 스스로 나 혼자 깨달아서 나 혼자 행복하다는 그런 수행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타심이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수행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였나, 누구냐, 어, 성인이라는 분, 아주 훌륭하신 분, 성인, 성자, 이런 자기 수행에 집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산중에도 많이 있다고 해요. 산중에도 어, 나름대로 어, 도를 깨달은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해요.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이 어, 곳곳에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연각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대에서는 어떠한 특정한 또 과학의 이치나 기술자나 또 의사나 이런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도 끊임없이 그 한 자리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어, 또 어, 그 인류를 위해서 또 열심히 한다 하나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이익 때문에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이타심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기술을 개발하고 의사나 과학자들은 하지만은 타인을 위해서 한다고 하나 끊임없이 자기가 노력하고 한다고 하나 이들에게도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구경에는, 구경에 들어가 보면 그 이타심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만을 위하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연각계의 그 이치입니다. 그 다음에 보살계가 있습니다. 보살계는 이제 한 단계 올라와서 어, 대승의 그 보살들, 이것은 타인을 위해서 수행하는 근본 정신이 깔, 깔아져 있습니다. 마음자리에. 그러니까 법화경의 근본 사상이 이타행입니다. 전법행입니다. 그래서 끝없는 음, 무상의 보리 예, 구하는 동시에 나 자신의 끝없는 어, 깨달음, 무상의 보리를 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깨달은 한 마음자리에는 깨달음을 향한 부처님의 강한 그 보리심을 내고, 또 한편에는 타인을 위한 공경심과 불쌍한 마음, 또 모든 중생을 부처님으로 보고 존경하는 그 수행의 자세에서 어, 우리는 이 수행에서 어, 반드시 불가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 보살계는 법화경의 핵심 사상입니다. 부처님께서 무조건 법화행자는 전법을 실천해라. 오종수행과 더불어 반드시 전법을 실천하고 보시행을 실천하라. 지혜만 얻어서 되는 건 아니다. 법화경을 수행하면 지혜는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고, 법화경을 전하는 일, 법화경을 설법해주는 일, 이것은 보살행의 실천이고 모든 중생을 부처님을 보고 어, 행하는 수행 자세인 것입니다. 법사품에 부처님께서 너희들은 법화경을 수행하는 너희 법화행자들은 내가 없는 말법 세상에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 옷을 입혀주고 너와 같이 잠을 잘 것이며 너와 같이 앉아서 법을 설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우리 법화행자들에게 법을 위촉하셔서 나 대신으로 내가 없는 어, 내 몸뚱아리가 없는 세상에, 말법 세상에 너희들은 내가 보낸 심부름시킨 사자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내 대신 일을 하라고 내가 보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반드시 사바국토에 나서 법을 전하라 하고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법사품에 반드시 너희들은 내가 심부름 보냈으니까 열심히 심부름하고 오는 날 내가 마정수기를 반드시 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반드시 부처가 된다고 도장을 찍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행을 통해서 일체 중생을 구원하겠다는 이 불쌍한 중생을 불쌍하게 여기는 이 마음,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다니면서 법화경을 전하고 보시행을 실천하자는데, 예, 구경에는 반드시 불가를 얻고자 해서 우리가 부처가 된다는 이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그 행위 상불경보살의 행위입니다. 이 상불경보살의 수행 정신, 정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무시하고 박해를 해도 끊임없이 상대를 향한 그 공경심, 존경심, 상대를 왜 부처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불경보살은 일체 모든 중생들이 부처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 마음을, 그 상대의 그 마음이 부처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 상불경보살이 그렇게 예, 공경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중생이 성불한다는 그 근본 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법을 할 때나 게송을 또 다른 사람한테 줄 때, 법화경을 줄 때 반드시 한 게송이라도 설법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부처님의 옷을 우리한테 덮어주시고, 부처님께서 우리와 같이 잠을 자고 또 법을 이야기해 줄 때는 나와 같이 옆에 부처님이 계신다는 생각을 반드시 하면서 어, 실천 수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 공부에 장애를 한다든지 방해를 한다든지 또 전법하는데 방해가 있다든지 했을 때 우리는 부처님의 그 옷을 입었기 때문에, 든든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믿고 수행하다 보면 반드시 우리는 예, 불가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마지막 열 번째 예, 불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부처의 세계는, 이 불계의 생명은 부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시지요. 지옥에서부터 불계까지 십법계 중생 모두가 그 마음자리에는 불계가 있, 있는 것입니다. 단지 모르고 쓸 뿐, 업식 따라 모르고 쓸 뿐, 거기에는 다 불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옥세계도 십법계가 존재하고 불세계도 십법계가 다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생에게도 이, 이 불계가 있어서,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닌 하나라는 평등한 그 사상이 부처님의 법화경 가르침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법화경을 깊이 믿고 법화경의 부처님 가르침대로 실천 수행만 한다면 우리의 생명 상태가 부처님의 생명과 계합이 돼서 하나가 돼서 우주의 대광명인 부처가 반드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에서 보살계의 그 국의 중생 모두가 부처의 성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법화경의 전법수행, 보살수행 실천하게 되면 부처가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지금의 우리의 이 사바국토를 보면 끊임없이 전쟁하고 끊임없이 악이 다툼하고 서로 권력을 취하겠다고 서로 싸우고 난리 치고 있습니다. 그것만 있나요? 어, 지수화풍, 어, 땅에서 또 어, 물과 불과 바람, 질병, 전쟁 이런 음, 환경 등으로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데, 부처님께서는 그 이런 사바국토의 그 불난집의 비유품에 있지요. 불난집에 구원하는데, 구원하는 구원본불의 이 생명 실상을 우주에 가득 찬 부처님의 그 광명의 기운 또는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그 생명의 실상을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어, 법화경은 어, 신앙심이 기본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신앙심의 기, 어, 기본 바탕은 어, 비유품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비유품의 게송을 제가 명함에 넣어놨는데 중요합니다. 금차 삼계 개시하여 기중중생 실시오자 이금차처 다지할란 유아일인 능이고 하느니라 하셨지요. 이 삼계는 부처님께서 이 삼계는 모두 나의 것이다. 그 중생의, 그 중에 이 삼계 중에 있는 너희들은 내 자식이다. 그래서 이곳은 난리가 하루도 빠짐없이 고통이 끝이 없다. 그래서 오직 나 한 사람이 구원할 수 있느니라. 이거 어디에 많이 들어본 소리지요? 성경에 나오는 소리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이 너희들을 구원한다는 내용이지요. 왜? 성경이 법화경에서 나갔으니까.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어, 법화경의 신앙입니다. 이거를 어, 교회에서도 어, 합니다. 오로지 유일신 하나님만이 내를 창조했다. 부처님이 먼저 말씀하셨지요. 부처님께서 오로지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법을 너에게 몽땅 준다. 그래서 오로지 내가 너를 구제할 수 있다. 유아일인 능이고 하느니라. 삼계가 불타는 것은 금차 삼계 개시하여 기중중생 실시오자 이금자처 다지할란 유아일인 능이고 하셨지요. 그래서 내 한 사람만이 너를 구원한다. 그래서 이 고통받고 있는 이 중생을 부처님께서는 구원본불의 그 생명 실상을 우주에 채워서 부처님의 광명 에너지 이것을 여러 곳에 두었습니다. 화석유품에서 여래수양품에서 여래실력품에서 끊임없이 대우주의 삼천대천세계 삼천진정급, 특히 그 화석유품 여래수양품에서는 어, 삼천진정급 오백진정급이 나오지요. 그것의 실상을 그 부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부처님의 그에 따라 십신역을 주셨지요.
그래서 우주에 가득 찬 그 부처님의 불력을 알리고 가르치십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중생들은 알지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는 것입니다. 설사 책장 속에 법화경에 한 권 꽂혀 있다 한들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또 믿지도 않고 수행하지도 않고 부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전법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법화 행자만큼이라도 이, 이 불교의 그 어, 보살이 돼서 법화경을 전법하는 음, 어, 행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법화 행자인 우리들은 늘 항상 이 우주법계에 가득 찬 부처님의 광명, 이것이 빛을 받아서 반드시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우리가 수행을 계속 이 목숨이 끝나는 그날까지 마음 깊이 새기고 수행을 실천한다면 우리는 대우주의 자유인 부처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고통이 어디서 왔는지 깊이 통찰하고 수행을 하다 보면 그 고통의 뿌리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세생생 받아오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법화경을 열심히 수행해서 수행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수행하다 보면 제가 지금 말하는 것은 부처님의 광명이 온 우주법계에 가득 차서 빛을 발한다 했지만은 자신의 수행이 열심히 깊어지면 우주법계에 강한 빛이 있겠지만은 자신의 불성, 불, 불성의 광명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한테서 나타나는 광명의 빛을 반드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바깥 경계에서 어, 우주법계에 가득한 그 빛을 받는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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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다 보면 아, 바깥에도 있겠지만은 내 안에서 어, 광명의 빛이 발하는구나 하고 스스로 어, 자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고 실천 수행을 해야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다 보면 자신의 불성의 광명이 빛을 발하는 것이 내 안에 불성이 바깥으로 퍼져나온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되고 내 안에 불성이 그렇게 개발돼서 알게 되면 실천, 실천 수행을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대자유인 불성이 개발돼서 부처가 된다는 것입니다. 행자님들 오늘 우주의 부처님의 십법계를 통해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자신을 다짐하고 더 열심히 오종 수행하고 전법하는 수행을 놓치지 말고 자신의 불성이 개발될 때까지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법문하겠습니다. 묘법연화경.